오늘 또 카메라 감독님이 강력하게 추천한 어, 짬뽕집이 있어가지고 음, 강촌마을로 왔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지금 뭐 많은 댓글에서 앞에 오프닝이 너무 길다, 어, 이제서 너무 too much talk다. 그래서 앞에 이제 오프닝을 서서히 줄여가겠습니다. 바로 어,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프로그램에 관심을, 어! 아이고, 왔습니까?
네, 네네네, 반갑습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아이, 우리 이세벽 씨, 어, 구독자분들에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네, 반갑습니다. 가수 이새벽이라고 합니다.
아, 어, 뭐 짬뽕 좋아하십니까?
네, 너무 좋아하죠. 이게 다이어트 때문에 이렇게 항상 멀리 하려고 애쓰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어, 아, 그렇죠. 늘 또 이제 신경을 써야 되니까.
아, 오늘, 네네. 오늘 특별히 의상도, 아예 짬뽕 국물 튀어도 표 안 나는 옷은, 네네네.
자, 일단 뭐 의상이 뭐, 아, 상관없는 거, 앞치마 없이 먹을 수 있네요.
네네네.
자, 그러면 우리가 촬영 섭외를 우리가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안 하셨어요?
어, 어, 우리는 리얼로 하지.
<laughs> 네.
우리 리얼로. 오늘 뭐 내 돈 내고 뭐 사 먹는 거.
아, 아, 그렇구나.
그래, 요걸 들고, 어, 요걸 들고 가서 저희 소문 듣고 왔는데 맛있게 먹으면서 찍을 건데 예, 되는지 한번, 예, 거의 다 해주실 거예요.
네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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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찍어도 되겠냐고? 아, 네네네.
어, 거의 다 해줍니다.
네네.
예, 어,
아, 겁나. 한 번도 안 해봤어. 안녕하세요. 저희 소문 듣고 왔는데 먹으면서 촬영 좀 하려고 하는데 괜찮나요? 괜찮은가요? 네, 저희 총 세 명이요. 네네. 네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아, 네, 겁났습니다.
어, 섭외 성공 축하드립니다. 안쪽으로 하시.
네.
예. 여기 이제 블랙스완입니다. 대구 체인이고 체인 본점은 앞산 쪽에 있죠.
아,
근데 앞산을 저희가 가려고 했는데 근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
음,
아, 저희가 이렇게 또 기다리면서 하긴 좀 그렇고, 그래서 또 웨이팅까지 하는 그런 집을 우리가 또 굳이 어, 또 촬영해서 또 할 건 없으니까 어, 강촌 마을에 어, 요쪽 지역에서는 아주 강력한 짬뽕집을 한번 소개해야 되겠다.
네. 음, 그건 맞. 네네. 음, 네네.
아, 그래서 직화 짬뽕 카페 블랙스완.
음,
일단은 주문을 이제 먼저 하죠. 어, 주문 우리 감독님은 뭐를 드시겠습니까?
음.
크림짬뽕. 아, 크림 짬뽕.
아, 아, 이게 그 메인 메뉴인가 봐요.
오, 이게 좀 메인인가? 어, 우리 그, 저, 새벽 씨는?
그런 거야. 전 매운 걸 좋아하는데.
아, 어, 이건 하얀 거고.
이거 하얀 짬뽕 아닌가요? 아니, 짬뽕은 빨개야 돼요. 그냥, 네, 그냥 짬뽕.
어, 그냥 짬뽕. 요 제일 유명한 게 이게 크림 짬뽕이에요.
어, 많이들 드시는. 음,
아, 그러면 크림 짬뽕 하나, 그 다음에 그냥 짬뽕 하나.
역시 짜장면? 설마?
아, 네. 그래도 오늘은 뭐 이제 짬뽕이죠. 그럼 저는, 아, 저는 솔직히 백짬뽕 좀 좋아하거든요. 흰 짬뽕.
아,
어, 대풍반점이라고 알아요? 달성공원 앞에.
우리 그 게스트가 이 출연을 하면 늘 하는 코너가 있습니다.
네.
지금 사 먹으러 갑니다. 아, 과연 어떤 점이 좋고 어떤 점이 안 좋은지. 대부분의 의견이 이재선의 토크가 너무 길다. 아, 이런 쪽에.
음.
그래서 우리 오프닝을 많이 줄이고, 원래 동네 한 바퀴 막 돌고 들어오고 이랬는데 오다가 인터뷰도 하고 막 이랬거든요. 이제 다 날리고.
아니, 근데 나쁘지 않던데요. 김광석 거리에서 그 기타 빵이랑.
아, 그래요? 어어어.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사람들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워낙 유지시니까 이렇게 속속들이 이렇게, 이렇게 좀 알짜 정보를 좀 주시는 것 같아서 나쁘진 않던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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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꼭 그 쌀국수뿐만 아니라 뭐 이제 주위에도.
예, 예. 그 어차피 가는 길에 그냥 인근에 다른 분들 요즘 소상공인들 너무 힘드시잖아요.
어. 어, 의견들은 또 다 다를 수도 있으니까.
네.
하여튼 그런 거 좀 좋았고.
네네.
또.
뭔가 이렇게 저처럼 일일 게스트가 같이 있으면 구독자나 뭐 이런 좀 이렇게 유치를 위해서.
어.
예.
아, 바로 이제 두 개를 찍을 거거든요.
아, 네.
요거 찍고 이따가 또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두 번째 찍을 편에 같이 출연할 게스트를 지금, 어, 게스트가 바로 연결고리로 한번 섭외를 했, 해주세요.
힘드네요. 음. 음. 네네. 아, 네. 미션을 하루에 한 개씩만. 아까 여기 촬영 그 제안도 제가 했잖아요.
어. 아, 아, 아. 제가 오늘 뭐 좀, 좀 토크를 줄이려고 했는데 이쪽에서 토크가 터지네.
죄송해요.
어, 알겠습니다.
네.
자, 보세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굉장히 리얼한 어떤 그 모습. 아, 선생님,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요 탱글탱글한 새우. 아, 요거, 요거. 여기 보시면은 요게 백짬뽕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단무지하고 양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와, 요게 이제 그냥 전통 짬, 요거 육천 원 있잖아.
제 거는 새우가 없나요?
이천 원 싸잖아. 어, 단가 자체가 제일 싼 거.
아, 네.
네, 한 마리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이제 크림. 와, 요건, 요건 진짜 파스타 같다, 그죠?
음.
이게 과연 어떻게 짬뽕 맛이 날까?
음.
오, 탱글탱글한데. 요 감독님 새우 요 한 마리 가져가세요. 어, 요.
아, 어떻게 감독님 걸 가져가요?
어, 제 거 가져가시게.
네.
어, 자, 가져가세요, 요거.
네.
어, 그대로, 그대로 입속으로 막 바로 들어가 봅시다.
아니, 아니요. 푹 담글 거예요.
아, 담가서.
네네.
아, 좀 담가서 국물 조금 스며들면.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 딱 숨겨놨네, 그죠? 오케이. <clears throat>
드시기 전에 그 시청자 의견 어떻게?
예. 아, 이게 원래는 우리가 더치페이를 했거든요.
아, 근데 어, 어떤 의견?
근데 시청자 의견이 올라왔어. 어, 왼쪽 오른쪽 아이디 쓰시는 분이 어, 더치페이도 좋지만 어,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한 사람이 내는 게 좋겠다.
음. 어, 그러니까. 어, 저도 딱 그 생각을 했어요.
어, 근데 아니 근데 저 같이 이래 이래 나와주신 것도 고마운데 괜히 가위바위보가 져버리면 괜찮겠어요?
음. 네.
네, 뭐 열심히 해야죠.
이기면 되니까.
최선을.
아, 이기면 되니까.
아, 그렇죠.
아, 가위바위보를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아, 왠지 아, 내가 걸릴 것 같아.
이제 뭐 도박이니까. 자, 가위바위보는 누가 외쳐야 돼요? 공정하게 게스트가 그러면. 어.
제가 뭐, 아, 제가 외치라고요?
아, 가위바위보를 해줘. 어, 감독 손, 손, 손을 조금 앞으로 뻗어주시고.
남자는 주- 남자는 주먹.
네.
가위바위보! 남자는 주먹이라 했는데 둘 다 주먹 안 냈어.
와, 강력하네, 강력하네.
와, 너무한다.
네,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와, 이거 뭐 막상막하네.
남자는 주먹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가위가위보!
아, 나 진짜 주먹 내면 안 되는 거였네.
남자입니다. 남자 인정합니다.
예, 오늘 뭐 제가 시원하게. 예.
아, 멋진 남자 하는 걸로.
요거 저 그냥 맛을 한번 볼게요.
아, 아, 감독님 건데요?
왜냐면 요게 진짜 먼저, 가장 먼저 지금 땡기고. 어, 그걸 먹어봐야죠. 지금 내가 어차피 다 사는 건데 새우 가져와야죠.
아, 왜 또 새우를 드세요?
내가 졌잖아요. 지금 주먹 내고.
아, 그, 아, 맞다. 그 밥값 내실 분이니까.
아, 난 하나 가져왔대요, 새우.
아, 네네. 당당하게.
이미 옆집에 하나 뺏겼는데 뭐.
네네. 아, 네.
자, 자, 맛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봐도 돼요?
어, 맛 봐요. 보세요.
아, 네네.
예, 당연히 먹어야죠.
저는 양심이 있으니까 새우는 안 건드릴게요.
음. 음. 와, 이 새로운, 새로운 맛이네. 음.
음. 진짜 짬뽕이랑 파스타랑 크림 파스타랑 섞여 있네요.
아우, 야, 이거네.
음, 느끼하지도 않고 깔끔한 맛이 있어요.
와, 이거 그렇네. 생각보다 안 느끼하네.
일단 저는 제 짬뽕 국물.
음. 딱 먹으면 괜찮아요?
음, 뭐 많이 맵진 않아요. 제 기준에는 딱 적당히 매운 것 같아요. 매울 건데.
아, 저한테는 좀 맵네.
아, 그죠?
와, 매운 거 진짜 좋아하시네.
예, 예, 저 편하게 드세요.
그 짬뽕에, 어, 그걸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음. 야, 근데 얘는, 얘는, 어, 얘는 내공이 있네.
맛있어요?
음.
저도 한번 먹어볼래요.
어, 드세요, 드세요. 어. 음.
음, 담백한 느낌?
음. 음. 음, 담백한, 담백한 남자, 느끼한 여, 남자, 매콤한 여자, 음, 화끈한 여자.
음, 음. 화끈한 여자.
음.
음. 감독님 침만 삼키고 계신데. 음.
음. 그런 양파의 어떤, 음, 식감 좀 살리고, 음, 음.
와, 이거, 아, 이 공깃밥을 하나 먹고 싶은데.
음, 밥 비벼 드셔도 되겠다.
어, 밥, 국물이 너무 좋은데. 아, 내가 지금 이따 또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모르겠다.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공깃밥 당연. 예. 아, 이 국물 자체가 절대 이거 끓여 먹으면 이 밥하고 먹으면 끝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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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죽이네. 와, 장난 아니네.
아, 이제 이렇게 얻어 먹으니까 이게 페이스북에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아, 좋죠.
아이고, 면을 너무 많이 건졌네. <laughs>
음. 와. 계산예.
네, 이만 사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오늘 뭐, 아, 내가 가위바위보를 져가지고.
피디님 배고프시겠어요?
그렇죠. 극한 직업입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영수증, 예. 아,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끔 의심을 해요. 어, 그래서 이제 돈 내고 내가 직접 사 먹는 거가 이걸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요새는 뭐 주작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예, 우리는 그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오늘도 여기 보시면, 예, 계산 잘 먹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